명량해전. 명량해전은 임진왜란의 해전 중 가장 극적인 전투였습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칠월 칠천량 해전에서 일본군에게 백육십여 척의 배가 파괴되어 남은 전선은 겨우 십여 척에 불과하였습니다. 이런 열악한 조건에서 그해 구월 일본 수군이 막강한 세력에 맞서 극적인 승리를 거둔 해전이 바로 명량해전이었습니다. 먼저 열악한 조건에서 극적인 대승을 거둘 수 있었던 요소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조선 수군은 전선과 무기체계에서 일본 수군보다 우월하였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조선 수군은 판옥선과 귀선, 그리고 사후선과 협선을 보유하였는데, 사후선과 협선은 전투용이 아닌 연락 또는 정탐용 선박이었습니다. 판옥선의 장점은 첫째, 비전투원인 노젓는 격군을 안전하게 보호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격군들은 안에서 적에게 노출됨이 없었고 전투원들은 상갑판 위에서 전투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 군사들이 높은 위치에서 적을 내려다보며 전투에 임하였고, 반면에 일본군은 특기인 적선에 뛰어들기가 어려웠습니다. 셋째로, 총통으로 대변되는 화포를 장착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천자, 지자, 현자, 황자, 별황자 총통들은 구백 보에서 천오백 보의 사정거리를 가진 화포를 장착할 수 있었으나 일본의 함선은 대형선, 안택선은 이백 명, 중형선, 관선은 백 명이 승선할 수 있었으나 화포를 장착할 수 없었고 조총이 유일한 화포였습니다. 조총은 사정거리가 이백 미터이며 유효 사거리는 오십 미터에 불과하였습니다. 명량해전인 천오백구십칠 년 구월 십육일자 난중일기 기록에는 노를 바삐 저어 앞으로 돌진하며 지자와 현자 등 각종 총통을 마구 쏘니 탄환이 나가는 것이 마치 바람과 천둥처럼 맹렬하였다. 군관들이 배 위에 빽빽히 들어서서 화살을 빗발치듯 쏘아대니 적의 무리가 감히 저항하지 못하고 나왔다 물러갔다 했다. 여기서 탄환은 조란탄을 의미하며 각각 이백 발 또는 백 발의 탄환을 동시에 발사함으로써 적의 인명을 살상하는 데 매우 탁월하였습니다. 당시 조선 수군의 전선은 판옥선 십삼 척에 불과했지만 일본 전선에 비해 기능이 매우 우수했고, 일본 전선은 대장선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관선 위주로 편성된 것도 해전 승리의 한 요인으로 보여집니다. 조선 수군의 전문 인력 확보와 전투 의지가 높았습니다. 칠천량 해전으로 조선 수군이 괴멸적 피해를 입었지만 팔월 삼일 삼도 수군 통제사의 임명교서를 받은 이순신은 군사도 전선도 없는 상황에서 앞으로 다가올 전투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이순신은 교서를 접수한 후 취한 조처로는 수군 인력 확보를 위해 전력을 기울인 것입니다. 그는 배설에게 전선을 수습하면서 서진하도록 명하면서 자신은 육로를 통하여 전라도로 향하였습니다. 이동하면서 지원 병력들을 계속 모집하면서 서진한 것입니다.
순천에서 육십 명을 거두었고 보성에서는 백이십 명으로 늘어났으며 강진, 장흥을 거치자 이순신 휘하에 수백 명의 장졸들이 모였습니다. 난중일기에는 옥과현에 들어갈 때 이기남 부자를 만나 현에 이르니 정사준, 정사립이 와서 마중했다. 순천에 이르니 중 해희가 와서 아련함으로 의병장의 사령장을 주었다. 배홍립도 같이 머물렀다. 송희립, 최대성도 와서 봤다. 팔만드는 이지, 퇴기생이 보러 왔다. 그리고 선의와 대남도 왔다. 또 김희방, 김풍만이 왔다. 고 자발적으로 참여한 내용이 기록되었습니다. 이순신은 군의 기강을 잡기 위하여 군량을 훔친 자에게 장형을 가하고 임금이 보낸 교유서에 숙배를 하지 않는 경상우수사 배설의 죄를 묻는 차원에서 그 부하에게 장형을 가하고 거짓 경보를 한 자들을 목을 베어 군기의 엄정함을 보였고 팔월 이십팔일에는 어란포 해전, 구월 칠일에는 벽파진 해전을 수행하면서 이순신의 기함을 선두에 위치시켜 적을 물리쳤습니다. 전투 하루 전인 구월 십오일에는 벽파진에서 전라 우수영으로 진을 옮긴 후 부하 전 장병을 모아놓고 최후의 훈시를 하여 전의를 고취시켰습니다. 이순신은 명량해전에서 다양한 수군 전술을 구사했습니다. 조선 수군은 선제적으로 적 선봉선에 대해 화력을 집중하여 승기를 잡았습니다. 한산도 해전에서는 적의 선봉선에 대한 집중 공격을 하여 승리한 경험이 있었는데 이순신은 그의 해전 지휘 경험과 적 정보 수집과 두 차례의 소규모 해전을 치르면서 다음과 같은 판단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선 수군의 전선과 무기체계가 우수하다는 점, 조류가 거센 상태에서 일본군이 등선 백병전을 하기 곤란한 점, 명량수로의 특성을 통한 조류의 변화에 대한 사전 지식, 일본 수군들이 좁은 물목으로 안택선보다는 관선 위주로 수로에 진입할 것을 예측하면서 작전 계획을 수립하였을 것입니다. 좁은 수로에 열세 척으로 횡렬진을 펼쳤고 왜군들은 전선의 수가 많아도 좁은 수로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적은 우리 군사의 형세가 약한 것을 보고 다투어 와서 덮쳐 둘러싸고 바짝 가까이 와서 싸웠다. 갑자기 장선에서 태평소를 불고 깃발이 일제히 일어나며 바람을 따라 불을 놓으니 불은 적의 여러 배에 옮겨 붙었다. 이긴 기세를 타고 공격하니 죽은 자가 삼대 쓰러지듯 하였다. 명량해전의 승리 요인으로 의병들의 참전도 지나칠 수 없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피난민들이 백여 척의 개인 배들을 동원하여 후방에서 응원하였고 특히 마화수 같은 인물은 실제 전투에서 전사하였습니다. 마화수는 명량해전에 미쳐 피난민 십여 척과 함께 바깥 바다에서 진을 벌리고 있다가 이공이 적에게 포위됨을 바라보고는 칼을 뽑아들며 대장부가 죽어야 한다 하고 두 아들 성룡, 위룡을 데리고 적진으로 돌진하여 오래도록 힘껏 싸우다가 전사하였다. 당시 양측의 수군 전력은 다양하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조선 수군은 이순신의 장기에 기록된 전선 십삼 척에 초탐선 삼십이 척이 가장 신뢰성 있는 자료로 보여지나 일본군 전선은 이순신 장기에 등장하는 백삼십여 척에서 육백 척까지 다양한 기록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조선 수군은 전선을 한 척도 잃지 않았으나 근접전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수군과 의병을 포함하여 인명피해는 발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일본군은 삼십일 척의 전선이 분멸되었고 구십여 척의 전선이 파괴되면서 수많은 일본군 장수들이 사상을 입으면서 큰 피해를 입은 명량해전으로 기록되었습니다.